저 멀리 희미해지는 나의 꿈을 바라보며 멍하니 서 있었죠. 더 이상 남은 게 없어 모두 포기할까 했었지만 다시 일어나요. 한 걸음 한 걸음 오늘도 조심스럽게 내디뎌요. 가슴 가득히 두려움.
여러분, 교촌치킨 먹고 싶습니까?
네!
그러면 교촌치킨을 먹기 위한 배를 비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운동 준비 시작! 자, 벌써 10바퀴째인데 힘들지 않아요? 아, 이민혁 군은 에너자이저군요. 이경민 군은 괜찮아요? 말이 없군요. 비버브라더스, 오늘 열심히 뛰었는데 소감 한마디씩 하길 바래요.
네? 응.
치킨 먹고 싶어요.
에? 그러면 치킨 먹기 위해서 뛴 거예요? <laughs> 아니, 이 배를 좀 줄이려는 생각을 해야 되죠.
치킨. 줄였잖아요.
운동을 하면 땀도 나고 개운해서 너무 좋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앞으로 운동을 계속 해야 될까요? 아니면 하지 말아야 될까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에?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하는 게 좋죠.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자, 오늘 열심히 뛰었으니까 이제 치킨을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땅이
자, 가시죠.
Let's get it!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운동 열심히 했으니까 치킨을 먹어야죠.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치킨은 서로서로 건배. 건배.
짠.
볼게요.
안 뜨거워요?
엄청 따뜻해요.
안에 이렇게 닭다리 엄청 보들보들하고 닭다리예요, 이게. 그냥 개인적으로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짭조름하고 너무 맛있어요.
이거 제가 추천할게요. 치킨 중에서 1등, 2등 될 것 같아요. 얘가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간장치킨 것처럼 뭐 이런 것 같아요.
이렇게 뼈에 지금 차고로 비우기 성공. 치킨무 하나 먹어주고 날개 이발 날개를 이쪽으로 잡고 들어.
여기 집 치킨 무가 아삭아삭하고 맛있어요.
날개가 닭다리 못지않게 부드러워요.
맛있습니까? 운동한 칼로리 다시 다 채운 거 아닙니까?
비밀.
넘었죠?
맛있으면 0칼로리. 자, 이렇게 교촌치킨 2마리를 다 먹어보았습니다.
맛있긴 한데 솔직히 맛있긴 한데요.
이렇게
뭐든 적당하게 먹읍시다.
너무 많이 먹었는데요? 다 비웠는데. <laughs> 엄마 아빠도 물론 먹긴 먹었지만은
물론 그렇죠. 우리 어머니 아버지도 드시긴 했죠? 어쨌든
근데 너희가 대부분 다 먹었잖아. <laughs>
<laughs> 여러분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고 건강히 운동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비버브라더스 먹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음 시간에 To be continued.
안녕.